안녕하세요, 혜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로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십일일이 좀 많이 지났죠. <laughs> 올해 생일 당일에 찍은 브이로그가 있거든요. 일 열심히 하는 스케줄이 있어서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하루를 지나고 있었는데 팬분들이 또 서프라이즈 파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거의 한 삼 주 전부터 얘기를 한 다음에 저를 단단히 속여주시고 우리 팀장님과 대표님, 대표님이 진짜 와, 전 진짜 너무 놀라웠던 게 뭐냐면 우리가 진행하기로 한 어떤 광고 미팅이 있다. 이 얘기를 진짜 삼 주 전부터 저한테 한 다섯 번 넘게 얘기하셨어요. 일정 정리하면서 통화를 좀 자주 하는 편인데 그때마다 계속 언급을 하셔서 진짜 중요한 광고 미팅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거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 물어봐요. 미팅은요? 어? 미팅은요? 제 광고는요? 없어요! 없어요! 아, 제 광고는요? 없어요! 없어요! 하루가 지날 즈음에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내가 너무 광고에 미친 사람처럼 <laughs> 나올까봐. 어쨌든 오늘은 올해도 역시나 저의 집에서 혼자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팬분들한테 선물 받았던 쇼핑백을 먼저 까보려고 해요. 아, 이거 다인이 거다. 짜잔! 제가 혜선이 사인할 때 히읗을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따줬어요. 그리고 등에는 이렇게 제 사진을 본따서 그림을 그려준 다음에 프린팅을 해줬더라고요. 진짜 너무 능력자가 아닌가. 사이즈가 딱입니다. 아, 잠시만. 너무 덥다. 잠시만. 안 돼, 안 돼. 아, <laughs> 귀여워. 가운데가 이제 작업에 정석하면서 봤던 시절. 팬미팅 때, 팬 여행 때. 다인이는 볼 수 있을 때마다 다 봤네요. <laughs> 뭐야, 뒤에 언니 고마워, 언니 사랑해, 언니 행복해 이렇게 또 글씨를 써줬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언니 안녕, 함다인이야. 고마워. 끝내주는 생일이다 진짜로. 짜잔. 제가 그때 사진을 열심히 찍었던 그 예쁜 자켓, 모자 이렇게랑 벌써 네 개째인 사인 공까지 이렇게. 호준이도 진짜 제 공연 때도 그렇고 엄청 많이 와준 친구고 되게 오래된 친구여가지고 계속 기억하고 있어요. 이 카드를 줬는데 이 카드 반대쪽에 제가 있어요. 어? 이거 그건데? 이건데? <laughs> 이거 뭔지 댓글로 설명 좀. 감사합니다. 다음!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티 세트예요. 아, 각인이 있어? 헉, 그러네! 어머! <laughs> 보이세요? 잘 보여요? 혜선이 언니 생일이라고 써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해라. 은서 고마워. 어, 이 상자도 너무 귀여운데? 이번 편지 상자는 여기다 해볼까? 우리 에스엔에이 회사분들이 선물해주신 겁니다. 이거 받자마자 모든 사람들이 협찬 아니고요.
혹시 협찬인가요?
내돈내산입니다. 라고 하셨던 닥터자르트 스킨케어 세트인 것 같아요. 짜자잔! 오버나이트 마스크, 수분크림, 립 마스크, 입술, 에센스. 어머어머.
제가 또 엄청 많은 음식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미역국 진짜 한 삼 일 동안 먹었고요. 케이크, 조각 케이크, 롤 케이크도 맛있었어. 케이크 주신 것들은 다 맛있었어. 푸딩도 맛있었고 또 과일 지금 계속 먹고 있는 두울란 서른한 개 지금 한 스무 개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먹을 걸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살을 못 빼고 있어요, 여러분. 뭐지? 어, 뭐야 이게! 우리 성구씨가 일본 다녀오면서 산 사과에? 제가 위가 안 좋다고 카베진을 사왔습니다. 일본에서 그 유명한 위에 좋은 약이라면서요. 내 건강 지킴이들이 너무 많다, 우리 혜바라기 중에. 고마워. 귀엽죠? 상어 네코예요. 상어 고양이. 코! 하고 뻥 뚫어주는 거. 오차지케. 숟가락 젓가락 올려놓는 거. 고양이 모양이에요. 우리 맛소금씨가 저의 생일 파티를 주최를 한 사람이래요. 그래서 나중에 막 돈을 모아서 한 게 아니라 본인이 거의 다 부담하고서 했다고 하길래 너무 놀래가지고 아, 왜 그랬어? 아니 왜 그랬어? 라고 하면 서운해하겠지. 어떡해, 고마워. <laughs> 이렇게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었습니다. 이번 생일 파티 때 군인 해바라기가 두 명이 왔어요. 육군 쪽이랑 항공 쪽에. <laughs> 이것도 로카티 같은 건가? 록? 알오케이? 이 후드티도 선물해줬어요. 까만색 후드티. 가을에 입기 좋을 만한 티예요. 오케이. 지금보다 조금 시원해졌을 때 냅다 입고 영상 찍겠습니다. 고마워요. 로지야, 왜 이렇게 방해해? 왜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거야? 왜? 영상에 나오고 싶어? 로지예요! 로지예요! 아, 그 아이고, 로지, 로지. 후후! 야, 이거 어디다 걸어놓냐. 여기 보시면 한 명 한 명 글씨를 써줬거든요. To 혜선이 누나.
내가 찍은 사진 맘에 들어해줘서 고마워. 생일 축하해. 늘 고맙다잉. 토마스. 혜선님 생일 축하드려요. 두 번째 뵀는데 내적 친밀감 이백 퍼센트. 박혜선 배우님 화이팅. 우희씨. 언니 생일 축하해요. 언니의 생일인 배우로서 유튜버로서 더욱더 승승장구하시길 바랄게요. 사랑해요. 채원이. 백 년 사계절 피어있는 혜바라기 탄생일 압도적으로 축하.
요땡좌. 일단은 이 박스 안에 함께 넣어놓겠습니다. 나 이런 것도 받았구나. 어머어머. 아, 우리 그때 이런 것도 있었지? 어. 씨제이 기프트 카드와 어, 뭐야. 얘가 여기까지 같이 왔어요. 귀여워. 인간 사료. 요즘도 유행한다는 그렇게 맛있다는 인간 사료입니다. <laughs> 릴리야, 놀랬잖아. 엄마 영상 찍잖아. 좋아? 뭔가 되게 조심스러워.
어머! 아니 편지에 언니가 마음에 들 거라고 단번에 딱 결정했다고 해가지고 어, 대체 어떤 디자인이길래 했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고급지면서도 이 귀여운 고양이가 모자도 쓰고 셜록 고양이야, 셜록 고양이. 아 너무 귀엽다. 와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엽다. 여기다가 뭘 올려. 너무 귀여워. 인정 인정. 바로 마음에 듦. 인정. 좋았어. 코인. 선물 받은 코인. 홍삼진구 정관장. 건강 잘 챙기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팬분들에게 받은 선물들이었고요. 두 번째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이 책은 우리 기석 오빠가 제가 한창 힘들 때 인생에 대해서 많이 좀 우울감이 있었을 때 많은 그 조언을 구했던 우리 오빠가 저한테 혜선아 너 이 책 읽어봤니? 하시면서 본인이 읽었던 책 중에 정말 좋은 책이니 꼭 한번 추천을 한다며 생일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진짜 예전에 책 열심히 읽었는데 다시 좀 읽어야 되는데 하니까 생일 선물로 사줄 테니까 꼭 읽으라고 하셔가지고 책을 좀 잘 읽는 혜선이가 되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이건 뭘까요? 제가 살면서 이런 걸 생일 선물로 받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는데 비비안 웨스트우드 목걸이입니다. 제가 이걸 받아버렸어요, 여러분. 아주 반짝반짝하니 좋네요. 엄청 커요. 엄청 화려해. 어머 어머 어머. 짧게 해도 되고 길게 해도 되는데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목걸이가 있어가지고 좀 길게 해봤고요. 이 목걸이는 제가 최근에 촬영한 웹드라마 감독님이 너 왜 이렇게 wishlist에 비싼 거밖에 없냐라고 하시면서 그 중에서 제일 제일 비싼 거를 이렇게 선물로 해줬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독님. 이런 걸 받아도 되나 모르겠네. <laughs> Happy birthday! 탬버린즈 고체 향수예요. 태은 언니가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바르고 다닐 수 있는 고체 향수를 선물해줬어요. 이, 이렇게 세 개의 세트로 줬어요. 립밤이랑 퓨 핸드크림 듀오 세트. 이렇게 뭐야 하면 되나봐요. 꽃향기? 너무 좋은데요? 언니 진짜 센스쟁이. 아주 고마워요. 이거는 우리 에스엔에이 회사의 이나연이라는 배우님이 선물해준 거예요. 나연이가 건강을 이렇게 챙겨주더라고요. 근데 나연이도 함께 마셔야 될 것 같으니 <laughs> 부스터샷. <laughs> 아, 맛있는데? 뭐야 이거 맛있네? 짜릿한 건강 음료수 같아요. 나도 나중에 나연이 생일 때 이거 선물해줘야겠다. 우리 같이 힘내보자구! 이거는 아이에스티제이 동료 <laughs> 우리 코코초가 하영이가 선물해준 거예요. 그래요.
괜찮나요? 어울리나요? 어, 로즈야, 왜 자꾸 방해를 하는 거야? 캔디 글로스 립밤이랑 이런 것도 이렇게 나와있네요. 이것도 언제 한번 실험해봐야겠어. 와우! 우리 노래 잘하는 정우가 또 이렇게 조말론 핸드크림을 사줬습니다. 요즘 나이 들어서 손도 늙어가고 있던데 손에 핸드크림 듬뿍듬뿍 발라서 다시 젊어져 볼게요. 알겠지, 로즈야? 로즈랑도 핸드크림 듬뿍듬뿍 발라볼게요. 이제 정말로 건강을 많이 챙겨야 하는 나이가 되니까 생일 시즌이 비슷한 윤호라는 동갑 친구가 보내준 겁니다. 아, 어, 부스터샷이랑 비슷한 성분이 들어있네? 오케이. 비타민 과다 복용. 콜라겐이랑 같이 들어있네요. 건강과 뷰티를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거잖아? 아주 럭키 비키잖아? <laughs> 너무 고맙잖아? <laughs> 오쏘몰. 너는 누구냐? 우리 준, 아니, 온유리. 우리 배우하는 온유리가 또 선물해준 겁니다. 고마워. 건강을 챙겨야 하는 나이, 건강을 챙겨야 하는 나이. 에스티로더! Oh, my foundatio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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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바닐라! 현우 오빠 고마워. 제가 평소에 자주 바르는 에스티로더 이거를 wishlist 저 이거 갖고 싶어요 에 올려놨는데 현우 오빠가 사줬어요. Thank you. 같이 온 친구들.
저희 뷰티 제품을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하유리가 선물해준 거예요. 고마워. 오, 야 이거 발색 쩐다. <laughs> 오, 선크림, 톤업 선크림. 디링. 그 흔하게 비싸고 유명한 바로 그 제품. 디올 하이라이터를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우리 헬창 민혁 오빠가 선물해줬어요. 고마워. 내가 이걸 갖게 되다니. 오, 뭔가 번쩍번쩍해지네요. <laughs> 당연한 거겠지만 조만간 이걸로도 메이크업 많이 한번 해볼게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미친! 짜잔! 발 매트입니다. 우리 산초 오빠가, 우리 통풍 걸린 산초 오빠가 선물을 해준 거고요. 그리고 산초 오빠가 또 함께 해준 선물, 컵입니다. 이런 컵이에요. <laughs> 진짜 이상한 거 선물 잘해줘요. 그쵸? 진짜 이런 거는 어디서 구하는 거야? 이 턱 라인은 또 왜 이래? 아휴, 오늘 받은 모든 선물들이 저의 일상에 함께 계속 나올 거라는 점을 꼭 알아주시길 바라고요. 짜잔! 짜잔! 컵라면 용기예요. 도자기로 되어 있는. 앞으로 라면은 여기다가 끓여 먹으려고요. <laughs> 그 최근에 홍콩 감성 옥상연리 하는 우리 은지 언니가 선물해줬는데 이것도 제가 카카오톡 wishlist에 있던 건데 언니가 대체 이게 왜 갖고 싶은 거야? <laughs> 하면서 제일 킹받아서 선물해줬다고 합니다. 언니 고마워. 무려 장인이 빚은 도자기라고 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크기도 하여라. <laughs> 조말론. 조말론 디퓨저를 선물 받았습니다. 와우! 진짜 크다. 제가 집에 디퓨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딱 하나가 있어요. 바로 화장실. 아, 이 좋은 걸 화장실에 써야 된다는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어, 너무 좋다. 오빠 너무 고마워요. 최고 최고. 와우. 이렇게. Thank you. 아유, 이종댕, 이종댕. 이번에 우리 이종댕 씨가 남자친구 생기기 기원 부적이라면서 이 풋고추 body pillow 인형을 사주셨습니다. 어이가 없어요, 정말. 어? 고맙습니다. 올해에는 남자친구가 생기길 기원하는 마음으로다가 고마워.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오늘의 마지막 선물. 바로바로 다정이한테 뜯어낸 물걸레 청소입니다. 클렌하임 이너 청소기인데요. 제가 사달라고 쫄랐어요. 이게 소파나 매트 같은 그런 두꺼운 곳을 물 청소를 못하는 곳이잖아요. 예전에 고양이들이, 고양이들이 아니지, 릴리가 가끔 이불에다가 쉬를 하는 그런 망측하고 열받는 행동을 했을 때 닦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친구가 아주 깨끗하게 잘 닦일지는 아직 시도를 안 해봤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겠지만 다정아 너무 고맙다. 집에서 요리도 많이 해먹고 하다 보니까 집에 소고기를 선물해주신 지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 작년에 빠지 같이 갔던 우리 현진이, 신우 오빠, 또 우리 창규 오빠, 대영찡, 그리고 우리 형진 매니저님, 그리고 우리 프라임보이, 생일을 한 달 전에 축하해준 우리 재준이까지 제가 좋아하는 이 소고기 한우 생일 선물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살을 이제 빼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 모든 다이어트의 시작을 황제 다이어트로 어디 한번 소고기를 왕창 먹어가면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필 감독님한테 제가 뜯어낸 치킨, <laughs> 우리 회사 대표님이 주신 상품권, 작업의 정석 같이 했던 진성 오빠랑 도영 오빠도 같은 학원 다녔던 레원이랑 충곤 오빠, 다영이 다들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
추가 생일 선물. <laughs> 일단 이렇게 큰 꽃이 왔고요. 고마워. 항상 저희 집에 꽃을 선물해주는 우리 다인이의 선물이에요. 역시나 우리 호준이의 생일 선물인 이 엘지 트윈스 이 의상이 왔는데 뒤에 짠! 혜선이 칠 번! 나중에 언젠가 이거 입고서 또 뭔가 컨텐츠 찍을 수 있을 게 있을까? <laughs> 있었으면 좋겠는데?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반팔티랑 반바지, 끈을 옆으로 묶을 수 있는 되게 유니크한 이런 의상도 줬더라고요. 세트로 이렇게 줬는데 이것도 평소에 한번 입어볼게. 너무 고마워요. 짜자잔! 귀여운 모자랑. 그래, 이 캐릭터 뭐가 있다니까? 이 귀여운 캐릭터.
아이 귀여워. <laughs>
잠옷인가봐! 제가 집에서 이런 잠옷을 자주 입고 있으니까 아예 이렇게 위아래 세트 투피스로다가 잠옷을 선물해줬어요. 어, 너무 고맙다. 귀여운 캐릭터 뭐야? 지분 있어 혹시? <laughs> 역시나 올해도 수환 오빠가 이 편지와 함께 뭐 이번 영상에서도 편지까지 다 언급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언급은 안 했지만 제가 모든 편지들은 다 읽고서 저의 소중한 편지 상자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고마워. 간식이 한아름. 내가 이래서 여러분 살을 못 빼요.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어쨌든 올해 생일도 이렇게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잘 지나갔습니다. 뭔가 매번 매년마다 이런 생일 언박싱 영상도 찍고 생일 영상도 좀 찍는 편인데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사랑을 받는 느낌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한테 받는 사랑이 더 커지는지가 너무 의아할 정도로, 너무 신기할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인생을 잘못 살고 있진 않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저는 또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화이팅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 열심히 하면서 또 여러분들께 선한 영향력, 좋은 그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가 지금 완전 쌩얼의 집이어서 뭐 얼굴은 못 보여드리겠지만 <laughs> 올해 생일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배우 겸 유튜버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제 모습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애내연애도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